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팔십구 면에 있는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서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유다의 왕과 고관들 및 기술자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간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성전이 무너졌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 말했던 선지자들의 거짓이 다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이십삼 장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엄중함이 증명된 것입니다. 말씀대로 임한 심판 가운데 일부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일부는 예루살렘에 남거나 애굽으로 도망하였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끌려간 사람들이 더욱 불쌍해 보입니다. 당연히 끌려간 곳에서 큰 절망을 경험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끌려간 사람들에 비해 예루살렘에 남았거나 애굽으로 도망한 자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장 그들 가운데 일어났던 포로로 잡혀가는 일을 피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생각이 사람의 생각과 다르다라는 것을 오늘 이 무화과의 비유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또 다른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부류의 무화과 중에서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자들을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에 비유하십니다. 물론 이 표현이 그들의 상태가 본질적으로 좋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좋은 무화과로 간주하시고 소중히 다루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앞서 심판에 대한 예언이 주어지는 가운데도 희미하지만 분명하게 주어졌던 희망의 약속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엄중함이 참되기에 심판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참이었던 것처럼 구원과 회복에 대한 말씀도 참된 것입니다. 그저 헛된 꿈이거나 당장 위로와 안도감을 주려는 공수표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위로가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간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전에도 수없이 하나님을 향해 돌아오라는 말씀이 선포되었지만 듣지도 따르지도 않았던 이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그들이 하나님을 찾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포로로 잡혀간 것이 가장 큰 불행인 줄 알았는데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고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라 여겨졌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그곳에서도 그들을 좋은 무화과와 같이 잘 돌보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돌아오게 될 것을 기대하게 하십니다. 성전이 무너졌기에, 나라가 망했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는가 싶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셨던 약속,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이 약속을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다시 한번 소망으로 제시하십니다. 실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예언을 통해 하나님에게, 어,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말씀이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들은 참회하며 자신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는 시편 백삼십칠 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는 비참한 상황일지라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철저하게 그들을 버리셨으면 해외로 포로로 잡혀가는가, 얼마나 죄를 지었으면 그랬는가 사람들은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전히 그들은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회개의 은혜를 떠올리게 됩니다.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으로 실수하거나 잘못을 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유다 백성들이 당하는 것과 같은 그런 벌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이 다 하나님의 벌은 아니지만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당하게 되는 벌을 그 만난 어려운 상황에 집중하게 될 것이 아니라 그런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일수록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바벨론에 잡혀간 자들과 대조되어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팔 절 이후에 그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나쁜 무화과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입니다. 또 애굽 땅에 사는 자들입니다. 애굽 땅에 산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피하려고 도망쳤던 자들이죠. 유다의 왕 시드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변 고관들의 말만 들었습니다. 바벨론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나려고 극복해보려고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인간적인 길을 고집했습니다. 그의 주변에서도 믿음의 길보다는 불순종의 길을 권했습니다. 그런 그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기는커녕 도리어 불순종하고 반역의 길만 도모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도 시드기야의 죄악에 동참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 않은 것을 다행이라 여겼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자들을 생각하며 자기 의에 빠져 교만했는지도 모릅니다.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는데 소홀했습니다. 애굽으로 도망간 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기보다는 당장의 위험을 피해 달아났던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꾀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힘만 믿으며 사는 사람들의 상황은 당장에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서 흩어서 환난을 당하게 하고 쫓겨가게 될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 조롱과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뢰하는 인생의 결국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참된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계획과 생각, 나름대로의 그 꾀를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 도우심을 입어야 할 것입니다. 환난을 당했을 때 회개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이 있는 반면 끝까지 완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살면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없죠. 모든 사람이 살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사람이 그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것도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 드러나게 됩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려움 가운데 빛이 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켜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과 끝까지 자신의 생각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열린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움과 환난을 만났을 때 상황을 불평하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아닌가, 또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더 큰 목소리로 당신 그러니까 진작 잘했어야지 라는 식의 불평이나 책망, 비난으로 가득한 모습이 아니라 어려움과 환난 속에 겸손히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 공동체와 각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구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걸음 가운데 어려움과 환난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겸손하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 어려움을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자기의 방식으로 우리가 벗어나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시선으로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우리의 삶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하신 뜻과 방법에 따라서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을 통해서 때로는 온유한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택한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은혜 주시기를 구하오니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 아는 마음을, 여호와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그분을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어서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님이 이 땅에서 누리셨던 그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눈에 보이는 현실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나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